다 아는 건데 별 다섯 개인데 사람들이 인지를 잘 못해. 자동적으로 인지를 잘 못해. 별 다섯 개인데. 차트 지금 주봉이에요. 이 딱 주봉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? 얘가 뭐 같아요? 내, 내가 물어만 보면 막 글들 치다가 안 치는 이유가 뭘까? <laughs> 얘가 뭐 같아요? 뭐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 이거 박스야? 일봉에선 박스겠네. 이거 박스야? 뭐 요거 대충 박스 같죠? 박스 같아. 그쵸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했단 말이지. 목을 지키고 있단 말이지. 목을 지키는 박스를 치고 있어요. 그쵸? 주봉에서 그래. 그럼 일봉으로 가, 아, 일봉으로 가면 너무 안 보이겠다. 네 시간으로 가볼게요. 네 시간으로 가서 삼백육십 일 한번 보일래나? 아니, 삼백육십 일 하니까 잘 안 보인다. 다시 그냥 일봉으로 가자. 그럼 일봉, 주봉은 아까 박스였죠? 어, 일봉 보니까 뭐야? 뭐 얘도 뭐, 이것도 뭐 박스지? 그쵸? 여기 박스 쳤다가 박스 뚫었는데 박스 찍고 내려왔다가 다시 박, 박스를 그냥 확장시켰어. <laughs> 확장 박스야. 확장 박스야. 근데 일봉에서 확장 박스인데 얘를 네 시간으로 다시 가볼게요. 중요한데, 아, 매우 중요한데 잘 인지가 안 돼. 이게 무슨 차트 같아요? 이게 뭐 하는 차트로 보이세요? 단순하게 얘가 상승 차트야, 하방 차트야? 얘가 상승 중이야, 하락 중이야? 얘가 하락을 하다가 뚫고 올라갔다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지만 여전히 하락 차트야. 그쵸? 추세가 돌렸어, 안 돌렸어? 추세가 돌렸나? 정도죠. 그러면 얘가 추세가 돌렸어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? 요 갭 필 안 하고, 자꾸 내가 왜 갭 필 안 하고 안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. 왜냐면 갭을 필을 안 하고 요렇게 뭐, 뭐, 이, 이렇게 돼야 차트가 돌린 거예요. 이렇게 돼야 추세가 돌아간 거야. 지금은 추세가 돌아갔어, 안 돌아갔어? 안 돌아갔어.
추세가 돌아가지가 않았어요. 추세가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오를, 올라도 쳐맞으면 쉽게 내리는 거예요. 추세가 상방 추세가 아니야. 올라도 내렸다가 지지 깨면 훅 빠지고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던 거예요. 그러다가 훅 빠지고 훅 빠지고 하다가 들어 올리다가 안 되니까 주구장창 흘렀어. 그럼 뭐야? 여기 뭐야? 요거? 여기? 이렇게 된 거죠. 그럼 여긴 매, 뭐야? 매도. 그쵸? 매도 조정. 여기 뭐 개미, 개미 훑기 정도 되겠다. 훅 뺐다가 여기가 매수. 매수했는데 들고 갔다가 이거 저점을 깨버렸어. 근데 요 저점은 유지가 됐어. 근데 뭐 이건 저점, 음, 그러니까 분할 매집으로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상태면 여기 이 정도면 여기에서 안 나왔으면 멘붕이겠지만 그렇지 않았으면 일부 들어갔던 거 뭐 다시 애드하는 정도 되겠지. 그러면 진짜로 매수자리가 지금 오려고 하죠. 근데 이 진짜 매수자리는 분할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매수 정도 하면 맞는데 진짜로 얘가 추세가 돌려서 매수자리가 나오는 건 여기야. 요거 뚫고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안 내리고 뭐 이렇게 뚫고 올라갔다가 지지받는 자리. 그럼 이 지지받는 자리 또 어떻게 알아? 여기서 또 이거 해야 알지. 어. 그러니까 분할 매수로 내렸을 때 사는 거예요. 되게 쉽죠? 다 아는 얘기야. 다 아는 얘기인데 차트를 길게 쪼개서 보면 그러면 그런 기준을 어떻게 잡아? 대체. 근데 저항선, 지지선은 가로로 잡는 거라고 얘기했죠. 얘기한 적 없다고 그러기 없기. 나 얘기했어. 저항선, 지지선은 가로로 잡아요. 그러면 가로 이런 걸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굉장히 길게 봐야 돼요. 주봉으로 봐도 되지. 음, 주봉으로 봐도 되는데 주봉으로 보면 그냥 다 매수 같아 보이니까 <laughs> 일봉으로 일봉으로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, 왠지 끊긴 것 같은 자리마다 그어볼게요. 이거 끊긴 것 같아. 그쵸? 여기 끊긴 것 같아. 여기도 끊긴 것 같아. 이러니까 오 하는 생각 안 드세요? 여기는 코비드잖아. 요거, 요거는 깍두기야. 이거는 진짜 깍두기라고 쳐야 돼. 깍두기야. 그러면 얘는 pre-COVID가 여기였는데 이렇게 주가가 횡보하다가 빠져서 조정을 받고 있어. 기간 조정을 받고 있어. 그러면 이 이렇게 확 떨어진 이 기간보다 이 기간이 지금 더 길어지고 있죠. 그래서 차트를 돌리려고 하는데 아까도 이게 추세가 돌렸어요? 안 돌렸어요? 물어봤잖아요. 얘 뭐야? 추세가 하방이야. 하방인데 그 하방을 깨고 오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추세를 돌리려고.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려면 증명이 되려면 여기를 올라서야 되는데 기왕이면 각도가 가파른 게 좋겠죠. 얘보다 이 각도가 더 급하게 이렇게 탁 올라서주면 주가가 굉장히 많이 가겠죠. 여기를 breakout 하는 순간 주가가 많이 갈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가려면 이 밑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 파동의 중, 이 상승, 아주 지금 이렇게 기, 이게 스케일을 다 크게 해서 보니까 진짜 여기 별거 아닌데, 별거 아닌데 여기 있는 조그만 갭들이 요거를 어, 클레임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여기에다 중심을 두고 올라가겠다라는 걸 증명을 하려면 갭이 필되지 않고 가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게 되면 얘를 뚫고 올라갈 수 있다가 보는 거예요. 그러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더 많이 갈 수도 있겠지. 이 고점보다. 그러면 이 고점을 지나서 도대체 어디까지 갈 거야? 오일값 안정되고 뭐 어찌고 저찌고 뭐가 어찌고 저찌고 이게 필요해요? 아니야. 아니 그 당연히 뉴스적으로 너레이티브하게는 그게 필요해. 그런데 차트를 볼 때는 그거를 받쳐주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차트를 그래서 보는 거죠. 지금 marketforcast가 야, 얘 아유 바닥에 눌려갖고 잘 안 보여? 자, marketforcast가 상승으로 갈라다가 못 갔어. 갈라다가 못 갔어. 그런데 얘가 지금 육십이죠. 근데 육십, 육십 정도에서 만약에 이렇게 확 돌려주면 very nice. 제가 전에 스파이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상방에 있다가요. 내려와서요. 뭐 육십쯤에서 돌려서 다시 올라가면요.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. 이렇게 얘기했죠. 이, 이러, 이렇게 되는 게 뭐예요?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쳤다가 얼마 안 내려서 다시 치는 모양이 이, 보통 이, 이쯤일걸? 뭐, 이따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풀스토는 데크가 났어. 여기서 풀스토가 데크가 났단 말이야. 데크가 났어. 데크가 난 걸 들어 올려주려면 얘가 지금 어 이거 데크 났잖아. 이렇게 안 들어 올려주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이 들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뭐 볼륨도 보고 뭐도 보고 보지만 요걸 보는 거지.
파란 선, 빨간 선이 상향이야. 삼십까지 와서 맞고 떨어지나 삼십이로 뚫고 올라가서 삼십이로 하면 bullish거든요. 요 영역이 bullish 차트, bullish 영역이에요. 요 영역 위로 올라서 주는지 이제 보는 거지. 근데 올라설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왜냐면 난 들고 있으니까 <laughs> 올라섰으면 좋겠는 거지. 그러니까 요게 만약에 올라서지 못하고 다시 밀릴라, 밀렸다가 바닥을 한 번 더 확인할 수도 있고, 이 파란색만 위로 계속 올라가고 빨간색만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뭐냐면 볼륨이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짧은 차트에서 주가가 내리는 현상. 그런 현상이 있을 때 빨간색은 내려가고 파란색은 그냥 위로 올라가고, 그리고 이 초록색은 여기 버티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주고, 왜냐면 볼륨 없이 밀렸다가 다시 치고 올라오는 모양이 생기면 얘는 벌떡 일어나서 위로 천장으로 갖다 붙일 것이고, 얘는 빨간색은 꺾였다가 다시 들어 올려치고, 이 파란색이 중요해. 이럴 때는 이 초록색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 파란색이 칠십 위쪽으로 홀라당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오, 여기 저항 있는데 이거 뚫을 것 같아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콜셀 여기서 때려? 안 때려. 기다려. 내가 틀리면 어떻게 해? 다시 내려가면. 하지만 난 이렇게 봤잖아. 그럼 이 정도 스트레스는 견뎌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어, 반은 쳐. <laughs> 뭐 그렇게 하기도 해요.